아, 어?
왜?
내가 또 김치녀잖아.
B는 실격! B는 김치가 아니라 소금이랄까? 두 명밖에 김치를 주지 않았어요.
먹을 수가 없잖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하나 줬는데? B는 아 최악 최악. 절대 안 사 먹어. 이거는 사면은 환불 요청 나와요. 아 너무 짜.
B 너무 배추맛 만난다.
B는 특정 부분에 트랩을 설치 좀 해놨다. 상당히 충격적인 짠맛이 있었다.
니니아의 김치 오랜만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음, 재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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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메랑 레나 안녕.
가버렸어 그녀들은.
니아야 우리 준비한 게 있잖아.
뭔댕?
후열 엔더 드래곤 켜낭하기로 했잖아.
어어어 엔더 드래곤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우리 개띵 서버 못 들어가서 우리끼리 초라하게 엔더 드래곤. <laughs> 우리도 뭐 마인크래프트 못해서 안 하는 줄 알아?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아 개떡 서버 적자던데 방제. 우리 이렇게 해서라도 유동 받아야겠어.
개띵 서버로 가시죠.
개, 개띵 서버. 가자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자.
냠냠냠.
야 잠깐만 먹지 마.
맛있고.
엄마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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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음, 맛있고. 아메 아메 아이고 서버라고.
내놔 내놔. 아! 죽어라. 나는 여기서 똑똑하게 점프를 물 쪽으로 해가지고 저거 주워. 그냥 완전 개이득.
근데 니아 거기서 살 거야?
여기서 살까? 우리 지저인이 되는 거야 지저인.
크리스마스에 빛 한 점 들지 않는 이 음지에서.
어. 어 음지에서 우리는 <laughs> 우리는 음지에서 노는 거야.
어 니아야 여기로 가면은 지상으로 올라갈 수도 있긴 함.
안돼 우리 빛을 받아서 안돼. 안돼 우리 빛을.
양지는 너무 따가워.
덕생 그렇게 올라가는 길 만들어도 우린 못 올라가.
니아야 우리 지금 마크 얘기하는 거 맞지?
어 마크 얘기하는 거 맞지?
니아야 우리 개떡 서버에 누가 초대권 요청했어.
응. 누가?
포끼.
포끼님? 저 철캘 수 있냐고 물어봐봐.
철캘 수 철캘 줄 알아요?
어 잠깐만. 포끼님 혹시 소속사 있으신가요? 여기 근데 인챈트도 못 들어와. 여기 아웃챈트. <laughs> 나 어제 당한 수모 잊을 수 없어.
그럼 우리 아웃챈트는 들어오면 이점이 뭐야?
인챈트와 대적할 수 있어.
인챈트와 대적하면 뭐가 좋아? <laughs> 손해 아니야?
인챈트 사람들에게 뼈김치를 보내서 뼈김치 테러, 그리고 죽염김치를 보내서 입맛 테러.
아웃챈트 너무 허접이잖아.
어 그리고 이 개띵 서버에 들어올 수 있어.
와우.
와우.
엄청난 특전을.
어, 어, 엄청난 에이피아이로 떼돈을 벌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포키님. 아 잠깐 좆됐는데 진짜로? 아 씨발 잠깐만.
야야 너 살아야 된다. 제발 살아라.
어 잠깐만 죽을 것 같아. 응응응응응응응응응. 아 좆됐. 아!
우와.
재밌었습니다. 자 다음 리썰 하러 가자. 리썰 컴퍼니 하러 가자.
삼 인으로 가는 거야?
사장님 근데 저희 아웃챈트 멤버 또 누구 있어요?
아 저요?
네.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승빼요.
어, 독쌤 어디로 가야 되죠?
리썰 컴퍼니 모드 해보셨나요? 그거부터 설치하셔야 돼요.
헐.
자 독쌤만 따라하면은 삼십 대도 키오스크 할 수 있다. 아니 승우아빠님 삼십 대가 아니셨어요?
진짜예요?
삼십 대인데?
삼십 대래잖아.
삼십 대 지금 육 일 남음.
아니 육 일 남았대.
승우아빠 이십 대인 줄 알았는데.
모임.
아니 아니 승우 아빠가 승우인 줄 알았는데.
와.
뭔 소리? 아니 이게 무슨 소리니?
그러면은 지금 까는 동안 아웃챈트 대표님 빨리 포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아 저희 제가 인챈트 때 그 김장 김치를 마구마구 혹한 평가를 받고 나서 제가 오늘부터 아웃챈트를 결성해서 지금 멤버가 독케익, 포키짱, 니니아 이렇게 아웃챈트인데 지금 인챈트인 승우 아빠님이 계신 게 용납이 안 돼서 그런데 혹시 아웃챈트에 들어올 생각 있으신가요?
<laughs>
아 인챈트 반대 아웃챈트.
네네.
저는 빼주세요.
반 인챈트
반 인챈트 단체예요.
난 아웃챈트 빼줘라.
그런다고 네가 인챈트 갈 수 있을 것 같냐고! 아 맞아. 그리고 제가 이제 방송을 끈 사이에 어제 좀 진행된 사항인데, 아니 근데 아웃챈트가 그렇게 거창한 게 아니고 인아웃이니까 아웃챈트라고 그냥 말장난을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승우 아빠님이 이렇게 진행을 하셔가지고 봐봐, 인챈트 쪽, 아웃챈트 쪽, 여기는 둥그레, 포키, 그 다음에 정글 여기 몇사님, 샤메이님, 미드가 후추, 니니아, 그리고 승빠, 달콤레나, 여기는 V차, 독케이. 프사빵 걸게 아웃챈트 로고 만들자고요? 인챈트 위에다가 아웃 로고 깔면 너무하겠지? 인챈트는 이엔이라고요? 어? 그러네? 야, in이 그 in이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웃챈트 로고나 그릴까 그러면? 카페 팬아트에 로고 있다고요? 아 맞다 이거! 아니 이거 피엔지 파일 줄 수 있나요? 피엔지? 아무튼 간에 그래가지고 여러분은 그럼 배팅할 수 있으면 어디 배팅할 거예요? 아웃챈트랑 인챈트 중에? 인챈트 올인한다고? 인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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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는 당연히 아웃챈트라고 할 줄 알았는데? 왜냐면 내가 있잖아. 나 다이아 서포터였던 플랫 서포터 니니아가 있잖아. 아웃챈트가 좀 더 맞네? 레나가 역시 러너리그에서 보여준 게 있어가지고 그런가?
아웃챈트가 패배하면 대승적 차원에서 인챈트로 합병되나요?
인챈트로 합병해야지 어쩔 수 없이. 아 진짜 싫다. 진짜 싫어. 아 굴욕적이다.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저희 근데 각자 말라이너한테 <laughs> 한마디씩 할까요?
어 좋은데요?
어.
너네 그거 알아? 너네 니니한테 이용당하는 거야 지금.
아니 뭘
무슨 소리야?
인챈트 부수게 그냥 동조됐다고 너네 그냥 머릿수 채우기로 데리고 온 거야 너네.
와,
아니야, 나 그럴 리가 없어. 나 리사님 믿어.
먹어주고.
아니 사실 인챈트 팀에 있는 승우 아빠가 이 내전을 제안했다고.
네.
그거는 그렇긴 해.
우린 육 대 사다.
놀랍게도 이 지령은 위에서 내려왔다.
스파이가-
어, 위에서 내려왔다고?
이-
네이사님 보고 계시군요. 제가 이번에 잘해서 잔화대로 나가보겠습니다.
이 자식 야망이 있었구나. 다른 애들 지금 이용당하고 있다고. 너네 자나 때 발사돼야 니니아에.
니코 왜
이하야, 너, 너 이거 이겨야지 입사하는 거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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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입사하지 않을 거야 레나야.
그러면.
왜 그래? 인챈트는 수치다.
근데 아무리 봐도 그렇게 긴장하는 거 보니까 입사빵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걸렸나봐 쟤. 왜 이렇게 긴장하는 거야?
아니 아니 나, 나 전혀 긴장하지 않았는데? 레나?
이사님 혹시 저희 모르게 무슨 거래가
니가 고장났어.
나 전혀 긴장하지 않았어. 솔킬 따줄게. 미드 솔킬 머시 초비 까비!
아깝다.
까미 까미.
승빠님 저희 준비한 인챈트 프로필 아이콘 주세요. 저희 굴욕적으로 바꿔야겠네요.
네, 어쩔 수 없네요.
어쩔 수 없네요.
이제 인수되는 거예요, 니이사님.
그러니까.
네, 저희 아웃챈트 파괴당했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너무 아쉽네요.
와, 신난다.
언제까지 해? 투사?
일주일?
일주일?
뭐 방송 접을 때까지지 뭐.
삼 일?
아, 저
아니 무슨 소리예요?
그런 거 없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까지만 합시다 하는 거.
올해까지만 해.
어, 어, 올해까지만 해.
올해까지만.
일 년 너무 길다 일 년.
그래.
리벤지 해주시는가요?
음, 니네 개 못하잖아.
리벤지 해주세요.
니니아가 도계자 한번 생각해볼게 다음엔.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지?
이왕하는 김에 불판 도계자로 해주세요.
아니 씨 불판은 너무 뜨거워요. 내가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다고?
어.
보자 보자.
뭐야 이게?
와.
뭐야 이게?
기영이 기영이 대가리에
저 버추얼이에요.
와.
저 버추얼이에요.
기영이 대가리는 좀.
저 그 푸사는 어디 있어요? 푸사 구경하고 싶은데.
나 그리는 중.
오.
됐어.
이야.
그럴듯한데?
비율이 괜찮은데?
그럼 뭐 올해까지 사용하세요 다들.
예.
예.
네.
저 바꿨습니다.
오.
와 엄마 나 인챈트 입사했어.
엄마 나도 엄마 나도. 아웃챈트 이제 해산이야. 우리 인챈트 인수합병 당했어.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내전이 됐냐. 그러면 아쉽게 됐고요. 그래도 한 판 이겼잖아. 떡 빨리진 않았잖아. 북산 엔딩이야 이거? 아 님들 진짜 나 진짜 이기고 싶었단 말이에요.